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미국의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 K 바이오에 대한 기회와 우려가 공존을 하고 있지만 역대급 실적, 이 역대급 실적과 금리, 금리 인하 시간 문제로 인해서 빅스텝을 밟을 것으로 보이는 제약바이오 관련주 한국 비엔씨, 한국비엔씨. 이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 차트 분석 그리고 정보들 가져가셔서 수익 많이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에 자금이 굉장히 잘 돌고 있습니다. 수급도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서 이월 이십사일 장전 보내드렸던 이 오리엔트 정공, 오늘 상승 나오면서 상한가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오전에 충분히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일 장전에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그리고 급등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루에 딱 십 퍼센트면 충분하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처음부터 일확천금 노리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한 주, 뭐 열 주 요렇게 소액으로 시도를 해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시도를 해봐야 결과도 나오니까. 이거 문자 제가 무료니까 아마 부담도 없으실 겁니다. 하루에 한 번 동료분들 또는 뭐 친구분들과 요 티타임, 요 티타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딱 두 글자 이렇게 급등. 자, 어떻게 보내주시면 되냐면, 자, 요렇게 문자창 열어주시고요. 어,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내일 장전에 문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 아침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제가 요 차트 분석, 뭐 정보들, 그리고 다음 대세 테마까지 제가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한국비엔씨 보면은 어, 제가 차트만 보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뭐 자회사 프로앱텍의 통풍치료제, 뭐 이거 피에이티 백일 이거 뭐 들어보였을 겁니다. 요런 뭐 파이프라인이라던가 자회사 관련된 파이프라인 요런 이슈들은 제가 어, 요거 좀 따로 좀 알려드리겠고요. 어, 차트만 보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일봉을 보면 어떤가요? 이제 뭔가 올라오고 있는 듯한 움직임이 보이시나요? 그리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자, 역배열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 이게 어, 조금 더 크게 어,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유는 주봉에 있어요. 이거 금맥 차트인데, 금맥 차트. 금맥을 짚으면 뭐다? 바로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언제 짚었나요? 이때 짚었습니다. 그러고서 여기서 이만큼 삼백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삼백 퍼센트. 삼천 원짜리가 구천 원이 됐다. 삼백 퍼센트. 자, 그러면 이번에 찍었죠? 십이월에 금맥을 짚었습니다. 아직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아직도 매수 구간이에요. 이 주봉상으로. 그리고 세력들도 지금 매력, 매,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세력들도 아직 매수 구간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봉상에 뭐가 많이 보이시나요? 매집 봉이 좀 많이 보입니다. 요렇게 딱 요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자, 당연히 어, 당연히 주가를 쭉 빼면서 물량을 받을 수도 있는 뭐 다양한 방법을 쓰겠죠. 세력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렇게 주가를 빼는 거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 걔네는 물량을 더 받아가야 되니까. 자, 그러면 현재 역배열에 매집봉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슈로 봤을 때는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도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건 아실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면서도 차트상으로도 중요한 구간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한국비엔씨 자료 좀 준비해놨습니다. 이렇게 핵심 자료 좀 준비했는데 여기 뭐가 들어가 있냐면 어, 한국비엔씨, 한비 갈, 갖고 있는 뭐 판매건이라든가 이런 내용들 아직 나오지 않은 이슈들 좀 넣어놨고요. 자회사, 자회사 있습니다. 얘네 프로앱텍이 갖고 있는 이 통풍치료제 피에이티 백일, 그리고 나머지 파이프라인들, 파이프라인들 요거 아직 나오지 않은 거 많으니까 여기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제일 중요한 거 있습니다. 바로 대시세를 잡아주는 금맥 차트 넣어놨습니다. 요 차트 설정 하는 거 넣어놨거든요. 여기 자, 금맥 짚었죠? 이런 거 찾아보시라는 겁니다. 요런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 들어가셔서 단기로도 수익 낼 수 있거든요. 충분히.
이렇게 해놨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요거 제가 요거 까먹을 뻔했는데 요게 뭐냐면 매도 타이밍 잡아주는 화살표. 요거 그때 당시에 구천 원 넘었을 때 요게 화살표가 딱 떴어요. 어, 매도 화살표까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세력들 평단가입니다. 여기 중심선에서 지지라인, 요 선이 뭐냐면 세력들 매수 라인이거든요. 매수하는 구간. 그래서 얘네들 평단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요거까지 다 보내드릴 테니까 혼자서 주식하시는 분들 아니면 처음 하시는 분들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금맥 짚으면 매수다. 이거는 다 아시잖아요. 그냥 요거만 보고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서 주식하시는 분들도 꾸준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제가 뭘 넣어놨냐면 어, 한국비엔씨 제가 차트 분석을 좀 해놨어요. 근데 차트 분석이 뭐냐면 제가 아까 주봉은 엄청나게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일봉에 대해서는 말씀을 많이 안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일봉상 차트 분석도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 가져가셔서 내 평단가가 지금 주가보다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요런 분들은 요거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 번호 좀 알려드릴게요. 어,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로 그냥 이렇게 한비라고만 문자 저한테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께 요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그래서 이 자료 가져가셔서 매수, 매도 요 타이밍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왜냐면 주식은 누군가는 잃어야지 누군가는 딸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한 종목이 막 올라갔습니다. 나머지 종목들 다 여기서 밑에 있는데 어, 이거 그냥 포기하고 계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나눔 채널에다가 어, 계좌에 있는 종목 올려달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분석이랑 이슈 정보들 좀 넣어 드릴 테니까 요거 어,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링크라고만 저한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분들께 제가 요 텔레그램 링크, 아, 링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나눔 채널 들어오실 수 있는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대장주라고 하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바죠. 삼바가 최대 실적을 갱신을 하면서 연매출 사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자, 또한 다른 제약사들도 지난해 역대 최대 실적을 갈아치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야말로 자, K바이오, 이 K바이오의 중흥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장주가 움직인다면은 예전에 이차전지 아마 어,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차전지 대장주가 에코프로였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하드캐리를 했죠. 다른 종목들까지도. 자, 삼성도 똑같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제약바이오주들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왔는데 아시다시피 자, 미국은 이 중국, 이 중국을 견제한다. 이거 무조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원료제약품이 중국에서 좀 많이 들어오기에 요거 조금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지만 저는 이게 중국과의 경쟁 관계에 있는 우리 이 제약 바이오 산업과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기회로 작용이 될 것이다. 기회로 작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업에서 제가 이렇게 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조선업에서 고부가가치인 뭐 엘엔지선 뭐 이런 것들 만들잖아요. 이렇게 방향을 틀었듯 제약바이오도 똑같이 고부가가치, 이 고부가가치 제품을 적극적으로 개발해 나갈 수 있는 계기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상장 폐지 제도 개편안이 나왔습니다. 어, 개편안에는 뭐가 나와 있냐면 시총, 코스닥 시총입니다. 코스닥 시총 삼백억, 매출의 백억이 안 되는 이 매출 백억입니다. 요거. 그리고 시총이 삼백억. 요 퇴출을 시켰는데 시총, 근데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개편안에서 시총 육백억만 지켜라. 요거만 달성을 하게 되면 상장 유지, 매출 요건은 면제, 요렇게 돼, 돼 버렸습니다. 저는 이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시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바이오 기업들이 자기 입속만 차리고 개인 매매자들한테 좀 피해를 주고 상폐를 해버리는 일이 좀 없어지려면 이렇게 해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어떻게 할 것이냐? 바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할 것입니다. 왜냐? 시총 육백억 이상은 만들어야 되니까. 어, 오백억, 오백억 정도 되는 기업들은 퇴출을 막느, 막으느라고 주가를 올리려고 할 겁니다. 저는 이게 어느 정도 어, 선순환이 올 것이다. 선순환이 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